안녕하세요. 블록체인 전문가 세리입니다. 그로스톨코인, 다른 코인들 다 반등해주고 있을 때 혼자만 폭락 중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추가 매집을 해야 할지 아니면 그냥 손절을 쳐야 할지 굉장히 고민되실 겁니다. 그로스톨코인은 현재 구간에서 약간의 개미털기, 하락은 나올 수 있어도 결국 피날레 신고점을 갱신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세리가 긴급하게 그로스톨코인 단독으로 블록딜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보고 꼭 나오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없으니 본론부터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로스톨코인 세력들도 긴 시간 매집을 했고 아직 빠져나가지 못했습니다. 세력이 블록딜 호재를 터뜨리면서 순간적으로 폭등시켜 탈출할 거고요. 여러분도 반드시 세력이 블록딜 호재를 터뜨리면서 빠져나갈 때 수익을 챙겨서 함께 빠져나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눈 똑바로 뜨시고 아무리 잠이 오셔도 폭락 이슈 오늘만큼은 대응하셔야 합니다. 세력들이 블록딜 호재를 터뜨리고 시세를 폭등시키고 빠져나가면 휴지조각이 됩니다. 반드시 오늘 밤에 세력들이 시세를 폭등시킬 때 구독자분들도 무조건 같이 수익을 챙겨서 빠져나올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시면 깡통을 찰 수밖에 없습니다. 이 타이밍에 맞춰서 세리가 세력이 도대체 오늘 밤에 블록딜 호재를 터뜨리고 시세를 끌어올려줄지 시간을 알려드릴 거고요. 여기에서 중요한 건 시세가 오른다고 고작 몇 프로 더 수익 보시겠다고 계속 들고 있지 마시고 반드시 알려드리는 목표가에 걸어두시기 바랍니다. 세력들의 목표가에 도달하면 대량 매도가 나오기 때문에 시세가 미친 듯이 곤두박질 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알려드리는 목표가에 매도를 걸어두셔야 합니다. 구독자분들, 세리가 알려드리는 목표가에 반드시 탈출하셔야 합니다. 수익을 더 보시겠다고 끌고 가다가 오늘 밤 블록딜 일정이 지나가면 코인 가격 똥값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오늘 밤 몇 시쯤에 세력들의 입성으로 일시적인 폭등이 나올지입니다. 그 다음에 얼마쯤에 우리가 팔고 나오면 최대한 손실 없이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도록 세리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손실 복구하시고 최대 수익 벌고 나올 수 있도록 세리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밤에 세력이 입성할 때 반드시 저랑 함께 수익 보시고 탈출하셔야 합니다. 절대 욕심내지 마시고요. 오늘 수익 챙겨서 나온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오늘 밤에 세력이 몇 시에 입성하는지 그리고 얼마에 팔고 나오면 될지 궁금하신 분들은 9604-1354 숫자 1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호랑이굴에 잡혀가도 상황이 좋지 않아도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오히려 이 상황에서도 수익을 내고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세리가 여러분들 오늘 밤 몇 시쯤에 폭등이 나오는지 얼마에 팔면 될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오히려 손실 복구하시고 지금 상황에서도 세력 입성 시간에 딱 맞춰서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연락을 남겨주시면 최대한 빨리 오늘 밤 몇 시쯤에 세력 입성 폭등이 나올지 그리고 우리가 얼마에 팔고 나오면 될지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정보를 구독자분들에게 공유드리겠습니다. 긴급하게 단독 속보 라이브라 두서없이 말씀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코인을 가지고 계신 구독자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공유드리겠습니다. 반드시 오늘 밤에 블록딜 호재가 있으니 세력들이 폭등을 줄 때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맞춰서 수익 보시고 탈출하셔야 합니다. 제 개인 번호 9604-1354 숫자 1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오늘 밤 몇 시쯤에 폭등이 나오는지, 그 다음에 얼마에 팔고 나오면 될지 가장 중요한 정보만 딱 공유 드리겠습니다. 오늘 밤에 아무리 잠이 오셔도 제가 알려드린 시간에 맞춰서 여러분들 고점 매도하시고요. 절대로 욕심내지 마시고 수익 먹고 바로 나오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지금 그로스톨 최고점에 물려 계신 홀더분들 손실폭 너무나 크실 텐데요. 세리가 여러분들 손실된 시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복구 코인 정보까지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세리가 알려드릴 코인은요, 두바이 정부와 비밀리에 미팅을 마친 코인이고요. 단기 폭등을 가져다줄 코인입니다. 여러분들의 사라진 시드 모두 다 복구할 수 있는 인생기회 코인입니다. 지금부터 두바이 정부와 단기 폭등을 가져다줄 코인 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이번 코인판의 중심 세력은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현재 코인판의 폭락과 폭등을 만들어내고 있는 주요의 인물인데요. 도널드 트럼프의 손만 스치면 모든 코인들은 대폭등을 했습니다. 세리가 단독으로 엄청난 정보를 입수했는데요. 오늘 세리 정보를 놓치시면 여러분들 후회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세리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도널드 트럼프는요, 그의 아들들과 코인을 하나 만들었는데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업비트에 상장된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입니다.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요, 업비트에 상장하자마자 엄청난 폭락을 보여줬었는데요. 사실 극초기 투자자는 엄청난 수익을 본 코인입니다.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상장 폭락은 극초기 투자자들의 물량이 풀리면서 나왔던 당연한 폭락이었습니다. 우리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극초기 투자를 놓쳤습니다. 세리가 두 번째 기회를 가지고 왔는데요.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 기회 놓치시면 안 됩니다. 세리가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줄 최대 수익 챙길 수 있는 엄청난 코인 정보 지금부터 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명실상부 코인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안 그래도 돈 많은 트럼프와 비공식적 세계 최고 갑부죠. 약 한화로 2700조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사우디 왕세자 빈살만과 동맹을 맺었습니다. 이제 두바이 세력과 트럼프, 이 두 세력이 매집하는 코인은 우리가 가지고 가야 우리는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단기 폭등을 가져다줄 인생기회 코인입니다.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세리가 어렵게 찾아낸 비밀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채팅방입니다. 이 텔레그램 방에는요, 정말 놀랍게도 단기 폭등을 줄 코인을 언급하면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까지 아주 자세하게 명시가 되고 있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비밀리에 거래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이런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 손해를 보고 수익을 전혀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 어렵게 들어온 비밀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채팅방에서 세리가 정말 소름 끼치는 정보를 입수했는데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오피셜 트럼프입니다. 트럼프 재단 코인이고요. 오피셜 트럼프는 상장하자마자 0.69달러에서 무려 76달러까지 어마무시한 폭등을 보여줬는데요. 그리고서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내고 저점에서 2차 폭등이 다시 나왔었습니다. 이 2차 폭등을 주도했던 세력을 여기에서 찾을 수 있었는데요. 바로 제가 찾아낸 비밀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채팅방에 그들의 매수 시그널에 오피셜 트럼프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는데요. 정말 더 소름 끼치는 건요. 오피셜 트럼프 이후에 단기 폭등을 가져다 줄 코인들을 나열하고 있었습니다. 세리가 오피셜 트럼프 이후에 단기 폭등을 가져다 줄 연말 매매 계획표를 확보했습니다. 정말 대박이고요. 절대로 이 기회 놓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단기 폭등을 가져다 줄 연말 매매 계획표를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그 누구보다 큰 수익을 챙겨서 빠져나갈 수가 있고 이 어려운 코인판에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단기 폭등을 보여줄 연말 매매 계획표, 유튜브에서는 극비 정보이기 때문에 공유드릴 수가 없습니다. 해당 자료 블러 처리해두었는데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세리에게 구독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만 단기 폭등을 가져다줄 연말 매매 계획표를 공유드리겠습니다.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 9604-1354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비밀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채팅방에서 확보한 오피셜 트럼프 이후에 단기 폭등을 가져다줄 연말 매매 계획표를 공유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판 너무나 힘듭니다. 하지만 세리가 정보드리는 연말 매매 계획표 상승할 거기 때문에 기다리시면 큰 수익을 낼 수밖에 없습니다. 세리 정보를 들으셔야 큰 수익을 낼 수 있고 연말 매매 계획표 상승 폭발 직전입니다. 세리 정보 듣고서 큰 수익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세리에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우리는 이 기회 꽉 잡고 가야 합니다. 세리가 여러분들 최대 수익 가져갈 수 있고 돈 벌 수 있는 정보 공유 드리겠습니다. 9604-1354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세리가 직접 연락드리고 이 특별한 정보를 공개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 정말 냉정합니다. 망설이는 순간 누군가는 먼저 기회를 잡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어마어마합니다. 얼마 전 오피셜 트럼프를 놓쳤던 사람들이 어떤 후회를 했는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세리가 알려드릴 연말 매매 계획표, 지금은 바닥일지 모르지만 폭발의 순간이 오면 그 누구도 따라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 기회를 잡는 건 지금 이 순간 바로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저 세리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부자 되실 수 있도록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9604-1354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 세리가 여러분들 성투할 수 있도록 끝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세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